안녕하세요. 오늘은 또 다른 기술을 소개를 하도록 할 텐데요. 이 기술은 이제 안 보이는 그 잠재적인 곳에서 숫자가 어떤 숫자가 되거나 안 되는 거를 찾아내는 그런 기술이에요. 이 기술을 활용하면은 원래는 구할 수 없었던 숫자를 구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. 이 칸에서 보면은 일단 5번 방에서 만약에 지금 이 상황에서 이 5번 방에서 4가 들어갈 위치를 구한다고 하면은 4가 안 되는 위치가 일단 여기하고 여기잖아요. 근데 다른 칸에는 4가 쏘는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는 3칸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4가 어디에 들어갈지를 확정을 할 수가 없는데, 근데 잘 보시면은 그 위 2번 방에서 힌트를 찾을 수가 있거든요. 그거 어떻게 찾냐면은 일단은 이 기술을 쓰려면은 어떤 특정 숫자가 어떤 방에서 똑같은 가로줄 혹은 똑같은 세로줄에만 들어갈 수 있는 칸이 남게 될 경우에 활용이 가능하거든요. 지금 이 칸의 경우에도 4가 여기 밑에서 쏘죠. 그러면은 여기 4가 안 되고 여기도 4가 안 되고 그리고 여기서도 4가 쏘면은 여기 4가 안 되고 여기 4가 안 돼요. 그러면은 4가 들어갈 수 있는 칸이 이 두 개밖에 안 남죠. 근데 여기서 이제 다른 각도로 생각을 해보면은 이 방에서 그 두 칸밖에 안 남는데 이 두 칸이 같은 세로줄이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서 이 두 곳 중에 한 곳은 반드시 4가 들어가야 돼요. 그렇다는 얘기는 다른 곳에 4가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거든요. 여기도, 여기도, 여기도.
근데 이거를 이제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서 만약에 어느 한 곳에 4가 들어간다고 해볼게요. 뭐 이런데. 그러면은 4가 일단 여기서 쏘죠. 그럼 4가 여기 안 되고 여기 안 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써가지고 4가 안 되고 4가 안 돼요. 그러면은 만약에 뭐 여기서 쏜다고 해보면은 여기 4가 안 되고 여기 4가 안 돼요. 4가 들어갈 데가 없어지죠. 그 스도쿠의 규칙에 의하면은 어떤 한 방에는 무조건 1부터 9까지 숫자가 하나씩 들어가야 되는데 4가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없죠. 그러면 이거는 잘못된 거예요. 그러면은 거꾸로 얘기하면은 만약에 뭐 여기서 쏘든 여기서 쏘든 이 4가 들어갈 데가 없어지기 때문에 똑같이 그러면 반대로 얘기하면 여기 4가 들어가면 안 되고 여기도 4가 들어가면 안 되고 마찬가지, 물론 여기 옆에 4가 있으니까 어차피 안 되긴 하는데 여기도 안 되거든요. 이제 이거를 이제 다시 설명해 보면은 이렇게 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쏘고 그럼 이렇게 두 곳이 들어가니까 다른 곳은 안 돼요. 그러면은 이 5번 방에서 이제 4를 구할 수가 있게 돼요. 왜냐면은 여기 원래 쏘니까 4가 안 됐었잖아요. 근데 여기 숫자가 가려지긴 했는데 여기도 숫자가 있거든요. 여기 원래 몇이었지? 1이었었지. 그러면은 이제 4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여기 다 안 되고 여기도 아까 그 원리에 의해서 안 되고 그러면은 들어갈 수 있는 데가 한 곳밖에 안 남게 되죠. 여기가 4가 돼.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이해할 수 있으면은 좀 더 어려운 문제들을 풀 수가 있거든요. 뭐 예를 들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다른 이제 뭐 여기뿐만이 아니고 뭐 예를 들어서 어디가 좋을까? 뭐 아무튼 그 뭐야 뭐 이 문제뿐만이 아니고 그 다른 문제에서 어떤 방에서 어떤 숫자가 들어갈 수 있는 칸이 남는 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두 개 남는다? 혹은 이렇게 두 개 남는다 이러면은 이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들어갈 수밖에 없으니까 얘 안 된, 이렇게, 이쪽에서 그 숫자를 써가지고 안 되는 걸 찾아낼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똑같은 원리로 여기 써가지고 원래 여기에 막 가능한 숫자가 두 개가 남아 있었는데 그 두 개 중에 하나가 여기서 쏘니까 안 된다는 것을 통해서 나머지 그 남은 한 숫자를 찾아낼 수도 있고, 이제 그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기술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술을 잘 익히시면은 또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. 마찬가지로 이것도 여러 문제를 풀어보면서 아, 여기서 어떤 숫자가 여기밖에 안 되는구나, 어떤 숫자는 여기밖에 안 되는구나, 그런 것들을 이제 찾아내면서 연습을 하시면은 좋을 거예요. 그러면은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